저는 여기 판교 테크노밸리 여기에서 가게를 운영한 지 지금 이제 3년 차 되고 있는 대표 사장 우지수라고 합니다. 저희는요, 원래 이제 강의를 20년 이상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고흥이라는 곳으로 귀촌을 해서 우연치 않게 가게를 운영하게 된 거예요. 소문이 나가지고 계속 하다가 지금 이제 10년 차에 들어간 거거든요, 거의. 네, 그래서 거기서 하는 것도 괜찮겠지만 여기서도 한번 해보자. 근데 이제 여기가 좀 바빠지고 하다 보니까 고흥 가게는 좀 이제 이번에 좀 접고 여기 좀 더 본격적으로 이제 뛰어들고자. 일단 음식은 다 만들고 있습니다. 대표 메뉴로는 이제 샤브샤브를 메인 메뉴로 하고는 있습니다. 저희가 여름에는 불고기랑 냉면을 좀 취급하고 있고, 판교 테크노밸리잖아요. 그래서 그 직장인들이 많다 보니까 고기라던가 LA갈비 이런 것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기 자체가 되게 좋아서 가족 나들이 하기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차 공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토요일이나 일요일 같은 경우는 무료 개방을 하거든요. 10시간. 그러니까 가족들이 오셔가지고 식사하시고 공원까지 가셔 산책도 하시고 그러다가 이제 돌아가시면 굉장히 하루를 알차게 보낼 수가 있으시거든요. 제가 이 가게에 대한 어떤 자신감이 있는 부분은 맛이에요. 한 분도 오셔가지고 맛없다고 불평하고 가신 분들이 없어요. 지금까지. 늘 여기 너무 맛있어요. 왜 제가 여기 몰랐죠? 여기 숨어있는 맛집이에요? 이런 식으로 해서 오셨던 분들이 또 소개도 해주고 이런 식으로 지금 나가고 있지만, 저희 이제 판교 수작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참 많으십니다. 여기 쇼츠를 보시고 만약에 저희 판교 수작을 알게 된다면 늘 제가 생각하는 즐거운 시간을 여러분들한테 선사하고 싶습니다. 저희는 늘 똑같은 정량에 똑같은 레시피로 늘 같은 맛을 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판교에 오시게 되면 저희 판교 수작 한번 들려주세요. 그럼 제가 늘 정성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